Only 한지민을 위해서 왔습니다.
그럼 제가 오늘 꼬리곰탕을 사겠습니다.
야, 좋다.
한지민의 BHIND.
담백하게 좋아하는 분발이
야, 잘 잤어? 왜 이렇게 일찍 나왔어 굳이?
언니 불러.
맞는 거예요. 네, 맞는 거예요. 너희들이 왔는데 맥주 한 캔도 못하고 자서 되게 기분이 안 좋아. 도대체 봄이라고. 오빠 안 챙겨줘. 미스백이랑 장섭이가 부자 된 느낌 아니야? 맞지? 사실은 내가 꼬리곰탕 먹고 싶어. 오빠 미안해. 답을 정해져 있어. <laughs> 살 이렇게 발라줄게요. 목포 와서 다 해산물 먹을 때 난 여길 갔다. 조제 때 내가 가장 사랑한 식당이었어.
너네 오늘 올라가? 나 자고 가.
아 그래? 왜?
쉬려고. 나 자전거 가져왔어. MTB 아침에 좀 자전거 타고 좀 쉬려고.
아니, 근데 오빠 자전거 진짜 멋있던데요?
맞아, 그거 멋있더라.
어,
미스백 이후로 얼마 만이죠?
어, 좋다.
이게 잠바 갖다 버리라 이거.
잠바 갖다 버릴까? 아, 그거? <laughs> 내가 그래서 3일 전에 봤어, 오빠 미스백을.
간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. 미스백의 약간 나한테는 연기할 때 전환점이 뭐였냐면 그 남자를 이해하기 너무 어려웠거든.
장섭이를.
왜 너 캐릭터를 그렇게까지 지켜줘야 되는지 난 공감하기가 어려웠어.
아, 나 진짜 이제 와서 좀 배신감 돼. 진짜?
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을 만약에 내가 인터뷰한다면 야, 넌 그 여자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 하면 아 그냥 나도 내가 모르겠어 막 이런 그럴 것 같은 거야.
오빠가 나 좋아한 거 아니에요?
그래서
아, 공감하게 됐다는 얘기야 결국에? 아니 오빠 그렇게 지금 갑자기 왜 GV라고 <laughs> 저 리허설합니다. 조용히 해주세요.
전 이직할 생각 없습니다.
거절하시는 이유는요?
정말 이 제안이 나한테 맞다고 생각해요? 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.
항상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죠.
그게 내가 레이싱을 하는 이유고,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냐 오빠. 레이싱.
레이싱을 좋아하는 이유고, 레이싱, 레이싱.
<laughs> 레이싱, 오케이.
근데 오빠가 미스백 할 때 섭섭했대.
왜요?
난 시야만 봤거든. 아, 근데 역할상 어쩔 수 없어.
그럼.
하지만 워크샵 이후로 제가 희준 오빠에 푹 빠지게 되었어요. 영상을 다 제공해드리고 싶네요.
희준 오빠 인스타에 언니가 댓글 다는 게 너무 웃겨요.
나? 나 BH official 인스타에도 댓글 달잖아, 알지? 오빠, 이번엔 작품에 특출을 하게 된 계기가 뭐죠?
특출난 재능이 있어서
<laughs> 저 때문이라더니 아니었어요?
또 지민이가 하는구나.
아,
그러면 뭐 그냥 하자 해서 했는데 이렇게 영암까지 와야 되는지 몰랐고.
되게 <laughs> 되게 감동적이었고 이 멀리 오빠가 이 한 씬을 위해서 눈물나게 감사하다 생각했었어요. 일단
아니, 지민이 때문이지.
주면
Only 한지민을 위해서 왔습니다.
그럼 제가 오늘 꼬리곰탕을 사겠습니다.
야, 좋다. <laughs> 뜨뜻하다.
Sweet한 모습.
어.
<laughs> 오빠 미안해. 답을 정해져 있어. 오빠 많이 먹어요.
어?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가져와 우리 다시 한번
감사합니다. 애들을 주고 싶어서?
갈비나 먹자.
쉴 때는 애랑 놀아줘야 돼.
쉬는 시간 다 애랑만 있어. 너무 귀여워서.
귀엽지.
오빠 너무 잘 놀아주시던데.
희준 오빠한테 선물해주고 갔어요. 제가 먹겠습니다.
뭔데요, 누나 그거?
열어볼게. 영재야, 희준 오빠가 또 선물 줬거든. 오, 큰일 났다.
우와.
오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다. 될 것 같아. 역시. 제 차예요. 제 차. 저기 제 차. 나 한번 보고 싶어, 차. 제 차예요.
아, 이렇게, 네네.
응. 있어 보여요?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빨리 가자. 한 개는 너무 약 뭐지? 그거잖아요. 맞아.
往用餐站的高速列车，我们将竭诚为您服务，祝您一路平安，旅途愉快。
여기 비치는 거 찍고 싶어. MZ 같지 않아? 이런 거 원래 플래시 터트려서 하는 거래 요즘은.
맞아요.
내가 알지? 나야. 어떻게 하는 거니? 플래시 이렇게 딱 이렇게. 잠깐만. 어떻게 내가 나와? 어떻게 나와? 여기다. 여기가? 여기다.
아니요, 거기.
잘 볼 수 있어? 뭐 해봤어? 이게 뭐죠? <laughs> MZ샷 이거 맞나요? 제가 있나요 여기?
어제 개기.